자, 오이솔루션 종목 하나 봐드리겠습니다. 현재 코스닥 IT 하드웨어 쪽, 요 ITHW가 IT 하드웨어, 여기 SW로 되어 있으면 IT 소프트웨어 쪽이라는 말이 될 것 같고요. IT 하드웨어 쪽에 속하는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섹터가 통신 장비 쪽. 과거에 인터넷을 보면 거의 다 유무선랜, 아니 무선랜은 아니고 유선랜을 써서 다 통신을 했죠. 근데 지금은 언제부턴가 이제 광 케이블이 들어오면서 좀 더 빠른 빛의 속도로 인터넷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열리면서 오이솔루션도 그 사업에 관련되어 있는 사업, 그 회사거든요. 아마 실적이 많이 늘어났을 것 같긴 한데 한번 봅시다. 기업계를 보시면 그쵸. 주요 제품 매출 구성이 광통신용 모듈, 그 다음에 소자, 상품 쪽은 극히 미미하고요. 자, 그렇다면 과연 이 회사가 이쪽 광케이블, 광통신 쪽 사업을 하면서 과연 실적을 많이 냈고 자산가치를 많이 가지고 있을지, 제가 보기에는 지금까지의 이 광케이블이 아니고 광통신 쪽 사업이 주류이기 때문에 실적을 많이 내고 자산가치도 많이 쌓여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한번 봅시다. 자, 한번 자산가치의 성장성을 보시려면 이 부분을 보시면 되거든요. 유보율. 유보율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손익계산서상에서 쉽게 말하면 이제 현대차가 에쿠스 자동차를 한 대 팔면 이렇게 팔았다. 그럼 매출액으로 잡히죠. 매출액에서 이제 기타 부품 같은 거 원가를 빼주면 또 얼마 남고, 그 원가에서 판매 관리비, 영업의 비용, 영업의 수익 빼주고, 그 다음에 등등등 나와서 또 법인세 내주고, 그리고 이제 순수하게 남는 돈이 뭡니까? 보통 그거는 이제 당기순이익이라고 하죠. 당기순이익에서 기타 우리 회사에 투자해줘서 고맙습니다 하고 이제 배당 주고, 기타 이 사업과 연관된 투자, 회사가 주식 투자, 채권 투자 이런 투자가 아니고요. 이 회사에서 말하는 그 회계계정상 투자는 매출과 연관된 투자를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. 이제 당기 순이익에서 투자 내용 빼주고 또 배당 주고, 그래도 남는 돈이 있을 거예요. 더 이상 쓸데없는 그 쓸데없는 돈을 이제 향후에 쓰기 위해서 사내 유보, 즉 회사 안에 회사 우리의 통장에 쌓아두는 것을 사내 유보라고 합니다. 어느 정도의 자본금에서 회사에 지금 현금 쌓아두고 있는 현금을 이제 퍼센테이지로 나타내는 게 유보율이라고 합니다. 그 유보율, 즉 이제 순수하게 알짜배기 돈이 점점 늘어나는 거죠. 그래서 이 유보율만 보셔도 회사가 지금 얼마만큼의 그 자본금 대비 쌓아둔 현금이 있는가, 또 어느 정도 비율로 있는가 알 수 있는 거거든요. 자, 간단하게 보면 유보율 자체가 매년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.
올해 1분기까지는 조금 줄어들었네요. 아직까지 2017년도 3분기 정도가 남아있기 때문에 올해 2017년도 결산까지는 가봐야 뭐 전체적인 작년 대비 올해의 뭐 자산 증가율을 알 수 있고 자산 가치가 증가했는지 감소했는지 더 파악할 수 있겠지만 일단은 1분기까지는 조금 감소했습니다. 자, 근데 딱 이것만 보면 부채가 낮은 상태에서 회사에 쌓아둔 현금성 자산 가치가 많기 때문에 자산가치주에 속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요. 그 다음에 최근에 매출액 증가율을 보시면 꽤 증가했고요. 그 다음에 영업이익 증가율, 보통 수익성을 알아보는 부분인데 영업이익 증가율도 늘어나고 있고요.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예상대로네요. 자, 광통신 쪽 사업을 하고 있는, 자, 차트를 한번 보면 타이밍적인 부분이죠. 오이솔루션은 자, 여기가 중요합니다. 24,000원 정도에서 바닥을 찍은 자리가 8,500원. 그 한 중간 정도 자리가 이제 보통 그 매물대가 많이 모여있는 자리거든요. 그 부분이 중요합니다. 이 부분을 뚫고 나가야 이 종목이 한 번 더 세게 갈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있는데, 아직까지 오이솔루션은 지금 상태에서는 장애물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. 어떤 장애물이냐면, 자, 딱 제가 그어드린 선 요 정도, 여기가 대충 한 16,800원 정도에서 17,000원 정도, 이 가격을 일단은 뚫어내야 아, 내가 이 오이솔루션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좀 기대 좀 할 수 있겠구나 할 수 있는 부분인데, 지금 상태에서는 뚫을까 말까 뚫을까 말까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. 자, 그래서 오이솔루션은 현재 6월달 정도죠. 6월달에 기준 라인이 15,000원 정도가 중요한 라인대예요. 지지를 할 수 있는 15,000원 정도만 지지하는 상태에서 지금 제가 그어드렸던 16,800원에서 17,000원 정도 사이에 그 가격대가 가장 중요한, 어떻게 보면 악성이에요. 악성 매물대인데 이거를 뚫어내면 한 번 더 주가가 탕탕탕 날아갈 수 있고요. 이 가격을 자꾸 이제 터치를 시키고 못 뚫고 가거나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15,000원 정도 라인을 밑으로 이탈시켜버리면 주가는 다시 한번 조정 나올 수 있고요. 좀 지루하게. 자, 그 포인트를 한번 보시면서 오이솔루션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